우리 회사 앞도 아니고 을지로 한복판에서 남의 회사 앞에서 영업방해까지 하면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파업 기간 중에 쟁의 중인 조합원을 대체해서 뽑는 대체인력 선발하는 것은 분명히 불법입니다. 회사 측은 그렇게 이야기하겠지요. 너희들이 불법 파업이니 우리가 대체 인력을 뽑는 것도 정당하다. 하지만 불법 파업이라면 왜 이렇게 뒤에서 숨어서 남의 회사 앞에서 이렇게 면접을 진행해야 하는 겁니까? 듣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지원하신 37명의 임시직 기자 지원자분들에게도 묻겠습니다. 당신들이 기자라면 이 상황이 정당치 않고 이렇게 해서 들어온 회사에서 제대로 일할 수 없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당신들의 시작이 MBC 회사 사옥도 아니고 이렇게 을지로 남의 회사 앞에서 시작을 했다면 당신들의 끝도 분명히 이러할 겁니다. 사람들 앞에 정당하게 나서지 못하고 또다시 시키는 대로 일만 하다가 쥐도새도 모르게 어느 순간 계약 해지돼서 그렇게 나 회사를 나가게 될 겁니다. 그런 당신들이 어디 가서 1, 2년짜리 MBC 기자라는 경력을 내세운들 당신들이 원할지도 모르는 메이저 언론사 어느 곳에서 당신들의 경력을 인정하겠습니까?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우리들이 생산직 노동자라도 이것은 절대 안 되는 일입니다. 더구나 우리는 기자입니다. 시키는 대로 기사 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현장에 가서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고 기자 개인의 판단을 적용해서 국민들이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전달하는 게 기자의 임무입니다. 지금 보도국에 남아있는 부역자들에게 지시를 받아서 일방적으로 그들이 원하는 기사를 쓰고 그것을 국민들에게 방송으로 내보낸다고 해도 국민들도 당신들을 MBC 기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측은 제발 마지막까지라도 언론사의 최소한의 자존심마저 내려놓는 이런 파렴치한 짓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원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당신들이 이 회사에서 도대체 뭘 원하는 것인지 정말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고 회사 문을 들어가든지 말든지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아침부터 열받아가지고. 자, 다음.